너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진리를 사고서 팔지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인하여 즐거울 것이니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하나님 아버지, 저를 엄마와 아빠의 딸로 태어나게 해주심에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저를 부족함 없이 키워주시는 부모님께 건강과 평안을 주셔서 앞으로의 생활이 더 편안하고 행복할 수 있게 해주세요. 저희 부모님은 딸을 간절히 바래왔기 때문에 제가 저희 가정의 막내딸로 태어났을 때 많이 기뻐하셨습니다. 때문에 저는 부모님이 주시는 많은 사랑을 받으며 자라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부모님께 제 생각과 판단대로 말하고 행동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저의 반항적인 모습을 버리고 부모님을 기쁘게 하며 제가 부모님께 받은 사랑을 다시 베푸는 그런 딸이 되게 해주세요. 생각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항상 부모님을 생각하며 행동으로 효도하고 순종하는 그런 딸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 가정의 믿음을 올려주시고 코로나로부터 저희 가정을 지켜주세요. 그리고 항상 저희 가정에게 지혜와 은혜를 주셔서 화목한 가정이 되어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